커피를 마셔야겠어요. 이거 어떻게 마시는 걸까? 잔 가져와야겠다.
'Cause you are my girl.
오, 냄새 좋다. 이빨 사이 낀 스파게티 빼고 싶니 보내피티 난 솔직히 우 eat it up. 어제 드디어 싯다르타를 다 읽었거든요. 근데 진심 이번 년에 읽은 책 중에 1위. 물론 <laughs> 이번 년이 얼마 안 되긴 했는데 <laughs> 너무 재밌게 홀린 듯이 봐가지고 원래 제가 병렬 독서를 하는데 이거 볼 때는 이것만 봤어요. 너무 재밌어서. 밑줄 친 부분이 엄청 많아요. 다 이 밑줄 친 부분이에요. 너무 좋아. 많은 사람들이 그 신년 책으로 이 싯다르타를 많이 추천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한번 읽어봤는데 이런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뭔가 시작할 수 있게 해주는 책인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예전에 읽었었는데 뭐 다른 느낌을 많이 받았다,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. 근데 되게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좀 뭔가 비슷한 게 많은 게 뭐 어떠한 철학책도 그렇고 이런 소설이나 고전 문학 같은 곳에서 뭔가 삶의 태도나 뭐 나의 태도 이런 것들이 진짜 비슷해요. 결국엔 이거다. 약간 그 뭔가 하나의 답을 모든 사람들이 다 다르게 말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물론 아닐 수도 있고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제가 읽은 책들은 그런 느낌이에요, 다. 뭐라 해야 되지? 어쨌든 뭔가 사랑해야 된다. 이 모든 것을, 이 세계를, 나의 세계를, 물건조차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다 말을 하고 진짜 그냥 그런 거, 그런 게 다 비슷해서 지금은 다 읽어서 그 뒤에 작품 해설 보고 있거든요. 이 책에서 되게 재미있었던 게 그런 게 많아요. 나는 뭐뭐이며 뭐뭐이고 뭐뭐이며 뭐뭐이며 뭐뭐인 그런 사람이다. 뭐 약간 이렇게 계속 그 따옴표가 계속 생기게 만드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한 아리따운 기생이 오랫동안 나의 스승이었으며 한 부유한 상인이 나의 스승이었으며 몇몇 주사의 노름꾼들도 나의 스승이었. 약간 뭐뭐였으며 뭐뭐였으며 이런 거. 이런 게 되게 많아요. 이런 문장이 되게 재밌었어요. 아무튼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. 뭔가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사실을 한 번 더 이렇게 끄집어내주는 느낌이 들었다고 해야 되나? 이 책을 보면서. 알고 있는데 하지 않는 것들, 그리고 모르고 있었는데 알게 된 것들도 너무 많고, 이 앎이란 무엇인가 라는, 지혜란 무엇인가, 지식은 얻을 수 있지만 지혜는 얻을 수 없다, 뭐 이런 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그런 말들이죠. 조금만 읽어볼게요.
다 읽었습니다. 이제 뭘 읽어볼까나. 읽는 책장 읽고 싶은 거 다 넣어놨어요. 한국 소설이야? 어머, 외모. 저 이 그림 알아요. 여러분, 이 그림 아세요? 이게 그런 거 제가 벌거벗은 세계사, 벌거벗은 한국사
알쓸 인잡, 알쓸 별잡, 알쓸 범잡, 뭐 셀럽 병사의 비밀.
이런 거 진짜 많이 보잖아요. 근데 그거 보다가 알게 된 그림인데, 아, 그래서 이 그림이 있던 거구나. 왜냐면 이렇게 이분 말고 이 사람이 공주예요. 요게 공주야. 얘가 공주고 이분은 그 왜소증? 키가 작게 태어나는 그런 병을 가지고 있는 하녀예요. 근데 이 집안 가문이 근친혼을 너무 많이 해서 그 턱이 이렇게 나오는 그런 유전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하도 근친혼을 많이 하면 수명이 줄거든요. 오래 살진 못해요. 짜잘짜잘한 병 때문에. 근데 이제 다 죽고였나? 이제 이 어린 애기를 또 완전 30대 아저씨한테 이제 시집을 보내야 되는데 그 아저씨도 좀 그랬는지 클 때까지 기다리겠다. 대신 매년 1년마다 초상화를 보내라. 외모 체크하려고. 아무튼 그래서 1년마다 보내는데 계속 이 공주만 단독으로 그리면 튀잖아. 얘만 보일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주위에 이렇게 좀 그런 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주변에 놓고 그리는 거야. 덜 튀게 하려고. 좀 구리죠? 그래도 뭐 옛날 시대니까 어쩔 수 없지만은. 그래서 이 그림이 외모에 대한 책 그거구나. 이제 바지락 술찜 슬슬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아빠한테 연락해봐야겠어요.
이게 물을 조금만 해갖고 지나가.
아우!
여기 딱 끄면.
어우, 지려.
못 삶게?
이거 살짝 삶아갖고 저거 안 삶고 그냥 물 조금 부숴갖고 볶을란가마.
천만 원의 색깔. 에이. 에이.
이거 먼저 삶는 거 아니야? 그지?
오호호.
음,
나 빼드지. 처음 만든 거 치고 괜찮아.
아,
먹을만해.
좋아. 빨리 와.
Good?
음,
그래서 하는 일이라
음.
김치전.
서울서 본사에서 받아갖고 왔대.
그래갖고 뭐 일당을 줘, 우리한테?
나한테 한 달에 얼마 써?
어, 어.
이제 쌀 나오고 임명수 정해가.
면수도 이 정도 다 넣어도 파스타. 접시 하나 갖고 와서. 아, 뭔 접시가 필요해. 그냥 먹어.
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셔보세요.
한 입에 털어놔야 되나?
너 유튜브 찍고 있지?
어, 지금 방금 켰어.
그럴 것 같아. 뭔가 다른 데 보면서 얘기를 하더라.
어쩌라고.
아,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당연하지. 좀만 덜어 먹어. 너 이제 식도 위치 어딘지 알 수 있다.
약간 과일 향도 나고, 약간 시럽? 약간 감기약?
너 구독자들한테 설명해주면서 나한테 설명하는 척 하지 마.
니 보면서 설명하고 있잖아. 내가 지금 여기 보면서 설명하고 있니? 여기 보면서 설명하고 있잖아. 네가 설명해달라고 그래서 임마.
아, 장난친 거야, 장난친 거야.